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창세기 강해 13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35장 16절부터 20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통의 아들 베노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누어 볼까 합니다. 이제 이쯤 되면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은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얘기, 한 가지 주제에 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그건 결국은 무엇에 관한 거냐면 십자가에 관한 거구나. 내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는 예수라고 하는 율법의 선악나무구나. 내 육신의 생각이 죽어야 되는 거구나. 이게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보이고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오늘 우리가 나눌 35장 16절부터 20절까지도 마찬가지로 십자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톨레도트, 아들나키 프로젝트, 그 계보가 우리 안에서 완성되는 거. 과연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내용적으로. 그들이 베델에서 이동하여 길을 가다가 에브랏에 조금 못 미쳐 라헬이 산고로 진통을 당하는데 산고가 심하였으니 그녀가 심한 산고를 겪고 있을 때 산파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너가 이 아들도 낳게 되리라 하더라. 이 라헬의 산고, 이 임신의 고통, 출산의 고통은 곧 하나님의 고통이기도 하면서 우리 각자의 고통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아들을 낳기 위한 그 임신과 출산의 그 아픔과 그 고통, 여자에게 주어진 아이를 낳는 그 수고, 창세기 3장에서 여호와께서 여자에게 그 수고를 주셨잖아요. 너가 이제 앞으로는 아이를 낳는 그 출산의 고통을 감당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바로 지금 이 라헬의 산고를 통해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10달 동안 말씀으로 우리를 잉태해서 뱃속에 넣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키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를 아들로 낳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고통이 만만치는 않은 거죠. 왜냐? 우리 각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고 세상 왕이라고 이전까지 확신에 차서 가시면류관을 쓰고 왕 흉내를 내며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머리가 곧은 그 백성으로서의 그 머리가 쉽게 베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육신의 생각이 죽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결국에 우리를 십자가로 끌고 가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죽으심으로 우리를 죽여서 반드시 살리신단 말이에요. 말씀으로 우리를 그렇게 성령으로 잉태해서 임신을 해서 10달 동안 뱃속에 넣고 10으로 완성을 해서 산고를 거쳐 우리를 아들로 낳는 것. 그러면서 당신은 죽으시는 거. 그게 십자가 복음의 메시지예요. 근데 그 십자가의 죽음은 골백번도 더 말씀드리지만 나와는 상관없는 하나님 예수의 죽음이 아니라 결국은 나의 죽음이어야 된다는 거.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 심판받지 않고 죽지 않으면 영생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결코 태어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프로슈코마이, 하나님의 원함을 구하는 것이 기도라고 했는데, 하나님 이거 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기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육신의 것을 구하고 썩을 양식을 위해 구하는 것들은 기도가 아니란 말이죠. 설사 응답이 됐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여기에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프로슈크마이, 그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가 가르쳐준 기도는 하나님의 원함을 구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원함이 나의 원함이 되기를 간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곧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이 목이, 육신의 생각이 속히 하루라도 빨리 온전하고 완전하게 잘려지고 죽기를 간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기도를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제라, 씨로서의 떡을 일용할 양식으로 공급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셨죠? 우리가 라헬이에요. 우리가 라헬. 죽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비로소 열두 아들로, 열둘의 아들로 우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진리의 아들로. 예수로는 죽고, 율법으로는 죽고, 선악나무로는 죽고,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의의 아들, 진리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 그 장면이 지금 그려지고 있어요. 그녀의 혼이 떠나려 할 때, 그러면 이제 죽는 거라고 했죠. 그죠? 십자가의 죽음, 그 무트타무트의 죽음, 혼으로는 혼의 상태였던 그 우리의 첫 하늘과 첫 땅, 우리의 옛몸은 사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새 몸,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영의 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로서의 성경 66권으로서의 생명나무로서의 새하늘과 새 땅, 새 피조물로 우리가 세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반드시 목이 잘려 다나토스로 죽고 우리의 육신의 생각도 온전하고 완전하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비로소 아들이 될 수 있어요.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입으로 저 하나님 믿습니다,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더욱이 하나님을 내 밖에 놓고 하나님, 이거는 완전히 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제발 좀 아셨으면 합니다. 그녀가 그 아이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베노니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내 고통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라헬이라고 하는 그 율법으로서의 예수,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잉태를 해서 10달 동안 뱃속에 넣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뱃속에서 키워서 10으로 완성을 해서, 응? 언약으로 완성을 해서 열둘의 아들, 진리의 아들로 낳는 건데, 그 산고, 그 임신의 고통, 그 출산의 고통이 그만큼, 응? 처절하다는 거죠. 이해돼요? 우리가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삶이 바로 그 임신의 고통, 출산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진리 안으로 들어온 성도의 이 땅에서의 삶은 결코 만만치 않아요. 쉽지 않단 말이에요. 세상 기준으로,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거야말로 환난, 고난, 고통, 아픔이에요. 너네들 왜 사서 고생하니? 이 얘기를 할 정도로 세상의 눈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한단 말이죠. 아니, 예수 믿으면 잘 살아야지 너네들 꼬라지가 왜 그래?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나라고 하는 육신의 생각이 죽고 나라고 하는 첫 하늘과 첫 땅으로서의 그 야곱의 머리가 잘려서 내가 이스라엘로 넘어가면 더 이상 내 생각이라고 하는 것도 없고 나라는 존재도 없는 거잖아요. 나는 그냥 몸일 뿐인 거니까 나의 머리인 말씀 그리스도가 이끄는 대로 나는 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세상에 대한 근심 걱정, 매임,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도 않고 없는 거란 말이에요. 완전한 해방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 저것들 왜 저렇게 살아? 왜 사서 고생해? 예수 믿는데 왜 저렇게 맨날마다 빌빌거리고 죽는 소리하고, 삶이 나아지지가 않아? 이렇게 조롱거리가 된단 말이에요. 아셨어요? 근데 그 임신의 고통, 산고의 고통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우리를 혼자 놔두지 않으시고 감당할 만큼의 시험을 주신다고 그러시잖아요. 바벨론 포로로 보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보낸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도 같이 가셨어요. 그래서 이 70일의 인생 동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임신의 고통, 출산의 고통을 견디어내신단 말이에요. 두 마리의 소가 한 멍에를 지고 한 방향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저는 몰라요. 내일 일은 저는 몰라요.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세요. 그러면 육신의 우리의 삶조차도 하나님이 알아서 다 이끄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영의 양식이든 육의 양식이든 때를 따라 돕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필요한 만큼 그날그날의 필요한 양식으로 주시는 대로 공급해 주시는 대로 받아 먹기만 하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분의 지체로서 우리의 머리는 말씀 그리스도니까. 이걸 알고 깨달으셔서 여기까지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기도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어떤 기도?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 나의 이 모가지가, 이 곧은 모가지가 빨리 온전하고 완전하게, 응?
잘려지기를 간구하는 그 기도, 나의 육신의 생각이 온전하고 완전하게 속히 죽기를 간구하는 그 기도, 그러면 완전하게 죽어요. 라헬이, 근데 야곱은, 야곱이 아니죠. 이스라엘은 그 베노니라고 하는 이름을 뭘로 바꿨냐면 베냐민으로 바꿨대요. 의의 아들, 오른손의 아들, 진리의 아들. 근데 그게 곧 고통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각자는 하나님한테 있어서는 고통의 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 10달 동안의 임신의 고통, 산고를, 출산의 고통을 견디어내시어 우리를 베냐민으로 낳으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나라고 하는 이 머리가 완전하게 잘리고 육신의 생각이 죽으면 어디에 우리가 장사되는 거냐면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뭐예요? 떡집이잖아요. 떡집, 빵집. 하나님의 집을 뜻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한 곳. 결국 우리 자신이 베들레헴이 된다는 얘기예요. 성전인 거죠. 에브랏에 이르는 길에 장사하였다. 이 에브랏이라고 하는 것은 열매를 맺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열매를 맺다. 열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각자가 말씀이라고 하는 제라, 생명의 씨앗에 의해서 어떤 열매로 맺어지는 거예요? 진리의 아들, 의의 아들, 톨레도트, 하나님의 계보를 잇는 인자, 독생자, 말씀 그리스도, 말씀 육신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십일조로 성전으로 천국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결국은. 그게 새 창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 베냐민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야곱이 그녀의 무덤에 한 기둥을 세웠으니 라헬의 무덤 기둥이 오늘도 있더라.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것 누리려고 하지 마시고, 세상적인 것으로 위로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세상적인 보상을 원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태니까. 더 이상 내가 없다니까요. 더 이상 여러분이 없어요. 더 이상 나나 여러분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더 이상 야곱이면 안 돼요. 이스라엘로 넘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말씀을 머리로 하는 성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속히 이게 잘려져 나가고 우리의 육신의 생각이 죽어서 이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야곱이 이제서야 비로소 이스라엘로 세워지는 거예요. 열둘의 아들, 진리의 아들로 나아진 거란 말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